2차 부등식이 주어졌다 그랬고 2차 부등식이라는 저 문구를 본 순간 써먹든 안 써먹든 A는 0이 아니구나 이 생각 하셔야 돼. 자, 그리고 임의의 실수라는 말이 또 있네요. 자, 임의의 실수다. 다른 말로 뭐다? 모든 실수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상 성립한다. 이런 의미다. 그래서 쟤는 절대부등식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러면 항상 0보다 작대. 자, 우리가 2차 부등식의 해를 찾는다는 것은 그래프를 통해서 찾는 거잖아. 그러면 그래프 형태를 파악을 해서 항상 0보다 작은 걸 찾으란 얘기지. 뭐 바로 찾을 수 있는 분들은 금방 찾는데 어떻게? 항상 음수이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밖에 될 수 없다는 거지. 이게 항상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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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값이 음수라는 거야. 요거를 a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a라고 둔다면 y값이 계속 음수잖아. 그러니까 항상 음수인 거죠. 그렇죠? 근데 만약에 저게 잘 이해가 안 가시면 여러분들은 6개의 그래프를 다 그려놓고 확인을 해줘야지. 첫 번째는 붕 뜨는 거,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두 점에서 만나는 거. 이번에는 이렇게 위로 볼록이면서 안 만나는 거, 한 점, 두 점. 근데 얘는 항상 0보다 큰 거죠. 안 돼. 0보다 큰 게 있어. 얘도 큰 게 있어. 얘는 0인 게 있어. 얘는 양수인 게 있어. 그래서 얘밖에 없다니까. 이렇게 다 찾으셔야 되는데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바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럼 우리가 이런 그래프 패턴을 딱 보는 순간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되죠. 첫 번째, 2차항의 계수인 a는 음수다. 그리고 x축과의 교점이 없다는 건 실근이 없다는 소리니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 두 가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대로 적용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자, 2차항 계수가 a죠. 그럼 a가 뭐다? 음수다. 그 다음 판별식 4분의 d로 갈게요. 짝수니까 얘가 짝수. 그럼 2로 나눠서 2. 그 녀석을 제곱한 거 4ac가 아니라 그냥 ac죠. 그래서 a제곱. 그래서 다음과 같이 두 개의 부등식이 주어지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연립부등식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a가 음수라는 거고요. 자, 이제 요 녀석 2차 부등식이지. 자, 2차 부등식을 우리가 풀어내야 되는데 2차 부등식은 항상 그래프를 통해서 찾는다 그랬죠. 자, 그러면 얘 어떻게 돼요? 이항해보자. a제곱 마이너스, 아니 그냥 하자. 자, 그럼 얘 인수분해하면 2 플러스 a, 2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0보다 작대. 근데 2차항 계수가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위로 볼록 이렇게 그려지죠.
그리고 지금 인수분해가 됐다는 것은 두 개의 값이 x축에서 나타난다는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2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x축이 아니라 a축입니다. a에 대한 2차니까. 자, 1에 했을 때 0보다 작다는 것은 어디야? y값이 음수인 곳이니까 이곳을 의미하고, 그러면 거기에 해당하는 a의 범위는, 자, 이쪽은 어때? a가 2보다 크다가 되죠. 그 다음 얘는 왼쪽으로 치우쳤으니까 마이너스 2보다 작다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래서 요 아래쪽에 있는 얘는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지금 뭘 풀고 있어? 연립부등식을 풀고 있죠. 그럼 연립부등식은 뭐다? 공통범위를 찾는 거다. 그러니까 여기가 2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2고요. 여기에 0이 있었던 거지. 네. 그러면은 일단 어떻게 돼? 2보다 크고 마이너스 2보다 작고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쪽, 이쪽. 그리고 나서 이 녀석은 어떻게 될까? 0보다 작다니까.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가겠죠? 이렇게. 이거 어디가 겹쳐? 여기가 겹치네요. 그래서 최종적인 우리가 찾고자 하는 해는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 해서 1번이 정답입니다.